여보세요. 제가 어제 인터넷 회사를 바꿨는데 그 뒤로 캡스홈이 안 되네요.
인터넷 무선 신호가 약해서 공유기를 바꿨어요. 근데 어제부터 캡스홈 앱에서 도어가드 연결이 끊겼다고 나오는데 어떻게 해요?
지금 인터넷이 안 되는데요. 캡스홈 앱에서도 연결이 끊겼다고 나와요. 인터넷 안 되는 거랑 캡스홈이랑 무슨 관계가 있어요?
캡스홈은 와이파이 신호로 작동하는 기기로 인터넷이나 무선 공유기를 변경하셨다면 도어가드를 반드시 재설정해 주셔야 해요. 지금부터 도어가드 와이파이 재설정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네트워크 연결이 끊기면 하단에 팝업이 나옵니다. 해당 팝업을 눌러주세요. 와이파이 연결 필요 메뉴를 누르고 QR코드를 통한 와이파이 연결을 선택 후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현관 안쪽에 설치된 도어가드의 원형 버튼을 7초 동안 꾹 누르고 있으면 빨간색과 파란색이 교차로 불이 들어와요.
기기 등록 모드입니다.
도어가드가 무선 공유기와 연결이 가능한 페어링 모드로 진입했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이제 앱에서 와이파이 연결 설정을 선택해주세요. 기기와 연결할 와이파이 이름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와이파이 대역대는 반드시 호환성이 높은 2.4GHz로 선택해주셔야 해요. 선택한 와이파이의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QR코드 보기를 선택해주세요. 현관 밖에 있는 도어가드 기기의 QR코드를 인식시켜주세요. 인식이 잘 안 될 경우 위아래로 조금씩 움직이면서 맞춰보세요. 인식이 성공하면 효과음이 나오고 기기에서
기기 등록을 시작합니다.
라는 안내음성이 나온 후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면
기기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안내음성이 나옵니다. 이제 현관 안 도어가드 기기의 파란색 LED가 켜지고 도어가드가 서버와 정상적으로 통신할 수 있게 되었어요. 도어가드 와이파이 재설정 방법이 어려우시면 고객센터 1588-6400 캡스홈 전용인 3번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